조심해, 브이. 이제 뒤풀이 해야지. 스나이퍼가 있어!
말 좀 예쁘게 하라고! <laughs>
전부 처리했어. 좋았어! 불꽃놀이 제대로네! 브이, 이러다 우리가 당하겠어! 스나이퍼야, 조심해!
맞았다! 좀 하는데 이건 인정할게. 이러다 당하겠어! 너 제대로 맞았어. 자, 끝났네.
아, 진짜 힘들었다. 와, 진짜, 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어후. 자, 무게 때문에 쓸데없는 무기를 버려야겠죠? 무기 버리기. 자, 하얀색은 별로 위력이 약한데 이것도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 팔아도 됩니다. 자, 이제 힐템이 없어서 배낭. 하... 소모품?
눈깔부터 파주겠어. 알겠어?
잊어버려!
자, 저기 여기 끝에 혼자 한 마리 있어요. 이걸 안 잡으면 퀘스트가 종결이 안 되죠. 근데 여기 끝에 있는 걸 찾으려면 굉장히 힘들겠죠? 자, 버그죠, 버그. 왜 퀘스트 지역이 안 있고 여기 있어?
만족해?
자, 팬엠과 다시 여기서 합류합시다.
안녕, 로그.
페nem,
뭐라고 했더라? 네가 싼 똥 네가 치우라고 안 했나? 내쉰 죽었어. 똥 하나 치웠네. 만족해?
식스 스트리트의 물건은?
내쉰 이제 배달 못해. 하지만 나한테 곱게 부탁하면 내가 도와줄 수 있지.
날 도와? 내 몫은 선불로 받았어. 마음은 고맙네. 복수한답시고 그놈들 뒷공무니를 쫓는다길래 맡은 일은 잊어버린 줄 알았지.
씨발!
기분은 좀 나아졌어?
뭐, 조금은. 이제 그만 가자.
로그가 지독한 쌍년이 돼버렸네. 내가 알던 거랑 좀 다른데.
예전에는 착하고 곱기만 했다는 소리야?
아니, 그건 아닌데 저렇게 막 나가진 않았다는 거지. 제대로 정신 좀 차리게 해줘야겠어.
어이, 보즈, 네 물건 찾았어. 너무 서두르지 마. 그러지 말고 만나자. 선셋 모텔이야. 농담 아닌 거 알아. 갈 테니까 걱정 마. 좋아, 만날 약속을 잡았어. 거래부터 끝내고 헬맨을 잡자고. 괜찮지?
식스 스트리트가 딴 생각을 하진 않겠지?
전에도 물건을 넘겨줬어. 이상한 짓은 안 하더라고. 사업을 할 줄 아는 놈들이면 좋겠네.
선셋 모텔은 어떤 곳이야?
안전한 장소지. 여기서 가까워.
재밌겠네.
도착했네. 내가 얘기할게.
수상한 거 있어?
글쎄, 아마 별일 없을 거야.
안녕, 보즈?
팬엠! 내쉬는 잘 있어? 전화도 통 안 받아서 말이야.
걔한테 전화하지 마. 이제 그럴 필요 없어.
배짱 있네, 이 아가씨. 얜 뭐야? 1+1 같은 건가?
같이 일하거든.
파트너를 무슨 밥 먹듯이 갈아치우는군.
여기 최상품이야.
좋아.
그럼 다 끝난 거지?
계좌 확인해봐. 좀 있으면 돈이 쏟아져 들어올 테니까.
즐거운 거래였어. 근데 돈은 로그가 보내는 거 아니야?
괜찮아. 이만하면 팁 정도는 챙겨도 되니까. 가자!
잘 풀렸네. 가자. 술이나 마시게.
라펜도 쓸었고 식스 스트리트도 만족했어. 펜앤 팔머의 행복한 하루네.
오늘 아직 안 끝났거든. 너 때문에 좆같아질 수도 있다고.
숨을... 아!
안녕, 노아.
안녕. 방금 걔들 새 거래처야, 친구들이야.
한번 맞춰봐. 별일 없었지? 그 새끼들이 또 얼굴 들이밀진 않았고?
라펜? 아니, 조용했어. 언제 또 들를지 모르지만 더 지랄 맞은 놈들도 겪어봤으니까. 뭐 줄까?
브로세프 2병.
스트리트 놈들 물건 있잖아. 뭐였어?
못 봤어? 발로페리돌이야. 사이버 사이코들한테 쓰는 약이지.
그걸 거래한다고?
그래, 블랙 클리닉이나 리퍼닥이랑 거래하나 봐.
건배. 다가올 미래를 위하여.
미래를 위해.
여기 한 병 더. 고마워, 노아.
여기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
알데카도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 꼭 지금이 아니어도 언젠간 말이야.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한편으로는 클랜 말고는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젠장, 생각해보니 진짜 한 명도 없네.
한편으론
클랜이 없으면 난 누구지? 나이트시티에선 난 어떻게 되는 걸까?
시도는 할 수 있지. 나이트시티에 적응해보는 거야. 근데 도시가 그렇게 친절한 편은 아니라서 굳이 지금 친구들을 버릴 필요가 있는지 모르겠네.
미치랑 스콜피온? 내가 걔네를 왜 버려?
조만간 도시가 널 집어삼킬 거야, 팬엠. 네가 직접 알데카도의 친구들과 인연을 끊을 필요도 없을걸? 도시가 알아서 끊어줄 테니까.
마음의 준비는 해둬야겠네.
라페는 이제 볼일 없겠지?
아니, 쉬브는 바퀴벌레 같아. 절대 사라지지 않지. 그래도 한동안은 조용하겠지. 다시 세력을 키우려면 시간이 필요할 테니까.
좋아, 그럼 내 차례네. 헬멘을 어떻게 빼낼 생각이야?
계획이 하나 있지. 완성된 건 아니지만. 잠깐 자고 좀 다듬어야겠어. 자세한 건 그 다음에 얘기하자. 여기서 방을 잡는 게 좋겠어. 이 근처에 있는 게 나을 테니까. 자정쯤에 일을 시작하자. 눈에 안 띄게 말이야. 괜찮지?
그냥 나중에 여기서 만나는 게 어때? 도시에 볼 일이 있거든.
그러든가. 자정까지 오기만 해. 노아, 방 하나만 줘. 1박이야.
나중에 봐.
자, 이렇게 갈림길에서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다코타 스미스라고 해.
와, 이
일거리 필요하면 나한테 연락하면 돼.
버그가 고쳐지지 않았네.
브이라고 해. 연락 고마워.
여기는 일 돌아가는 방식이 달라. 정신 똑바로 차려, 도시의 송이.
왜? 오카다 씨의 정보가 큰 도움이 됐어. 그리고 직접 조사해서 알아낸 것도 있지. 일단 만나지.
이번엔 어떤 시궁창에서 만날까? 쓰레기 처리장? 버려진 엔카트요?
재팬타운의 남쪽으로 가면 시장이 하나 있다. 중심가 위를 지나는 육교가 있지. 엘리베이터를 타는 게 좋아. 길이 꽤 복잡하니까. 나도 지금 출발하겠다. 기다리게 하지 마.